최승희의 음악이 흐르는 북카페. 안녕하세요. 음악이 흐르는 북카페 최승희입니다. 음악이 흐르는 북카페가 오늘 첫 오프닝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프로그램은 책의 내용의 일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책 속에서 삶의 지혜와 생각과 답을 찾아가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열게 되었습니다. 책과 음악으로 여러분의 삶에 생기를 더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음악이 흐르는 북카페 많이 사랑해주세요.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의 한 호흡, 한 걸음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떨 때 주님의 사랑을 느끼시나요? 저는 대문을 나설 때 머리 위에 쏟아지는 햇살을 느끼면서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곡으로 김수지의 날 향한 주님의 사랑 보내드릴게요.
날 향한 주님의 사랑 나의 삶 속에 가득히 어느 하나 주님 사랑 아닌 것 없네. 매일매일 반복되는 평범한 생활 속에도 주님의 섭리하심을 느낄 수 있어. 숨 쉬는 것과 한 걸음 디디는 것도 모두 주님 주신 은혜라는 걸 넌 알고 있니? 널 향한 그 사랑을 너의 삶 속에 가득히 수놓이는 사랑. 날 향한 주님의 사랑 나의 삶 속에 가득히 어느 하나 주님 사랑 아닌 것 없네. 매일매일 반복되는 평범한 생활 속에도 주님의 섭리하심을 느낄 수 있어.
숨 쉬는 것도 한 걸음 디디는 것도 모두 주님 주신 은혜라는 걸 넌 알고 있니? 널 향한 그 사랑을 너의 삶 속에 가득히 스며있는 사랑. 날 향한 주님의 사랑 나의 삶 속에 가득히 어디 하나 주님 사랑 아닌 것 없네. 매일매일 반복되는 평범한 생활 속에도 주님의 섭리하심을 느낄 수 있어.
어, 시간이 참 빨리 가죠. 새해에 계획했던 목표들과 소망들을 이쯤에서 한번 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벌써 어떤 분들은 계획했던 일을 상당히 이루신 분도 계실 테고 또 어떤 분들은 좋은 열매를 기대하면서 지금 열심히 분주히 준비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하용조 목사님의 하용조 목사와 함께하는 삼백육십오 일 감사의 저녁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매일매일 날마다 삼백육십오 일 읽을 수 있는 영성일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하루의 모든 일을 마쳐놓고 잠자리에 들기 전 이 책을 한 페이지씩 매일매일 읽다 보면 생각 속에 찾아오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오늘은 감사의 저녁 중 꿈을 현실로 만드십시오라는 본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박국 이 장 삼 절. 하나님께서 어떤 꿈과 비전을 주셨습니까? 노아는 방주를 짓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굉장히 고독한 싸움이었습니다. 불가능한 싸움이었습니다. 내 이성과 상식과 합리성을 거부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꿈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의 조상이 되는 비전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곧 내가 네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할 것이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들에게 줄 것이니 땅의 모든 나라들이 네 자손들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사 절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의 조상이 되는 비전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곧 내가 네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할 것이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들에게 줄 것이니 땅의 모든 나라들이 네 자손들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사 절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수없이 넘어지고 깨지고 실패하고 실수했지만 결국 그 꿈을 위해 걸어갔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가는 비전을 이뤄나갔습니다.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은 죽음 앞에서 수많은 고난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외롭고 힘들었지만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꿈과 비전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습니다. 네, 하용조 목사님의 하용조 목사와 함께하는 삼백육십오 일 감사의 저녁 중 꿈을 현실로 만드십시오라는 본문 전해드렸습니다. 늘 반복되는 하루, 여러 날 중에 하루. 별로 특별하지는 않지만 매일 내게 주어진 삶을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찬양 띄워드려요. 아침에 날 이끄시네.
눈부신 햇살 안고 바람과 구름 손에 담아 주와 함께 걸어가는 길 날 딛는 발걸음 상쾌해. 우후후. 걷다가 힘이 들 땐 그 품에 안겨 쉬어가면 돼. 주와 함께 걸어가는 길 다시 또 바람 불며 날 이끄시네. 나의 노래 춤이 되어 내 안에 끝없는 기쁨 나 주와 함께 걸어가리. 하하 우후후 주가 날 이끄시네. 무지개 따라가는 어린아이처럼 노래하는 천사처럼 나 주와 함께 걸어가리. 하하 우후후 주가 날 이끄시네. 걷다가 힘이 들 때 그 품에 안겨 쉬어가면 돼. 주와 함께 걸어가는 길 다시 또 바람 불면 날 이끄시네. 나의 노래 되어 춤이 되어 내 안에 끝없는 기쁨 나 주와 함께 걸어가리. 하하 우후후 주가 날 이끄시네. 무지개 따라가는 어린아이처럼 노래하는 천사처럼 나 주와 함께 걸어가리. 하하 우후후 주가 날 이끄시네. 날 이끄시네. 나의 노래 되어 춤이 되어 내 안에 끝없는 기쁨 나 주와 함께 걸어가리. 하하 우후후 주가 날 이끄시네. 무지개 따라가는 어린아이처럼 노래하는 천사처럼 나 주와 함께 걸어가리. 하하 우후후 주가 날 이끄시네. 나의 노래 되어 춤이 되어 내 안에 끝없는 기쁨 나 주와 함께 걸어가리. 하하 우후후 주가 날
여러분은 지금 ANBC 미주 온누리 방송에서 보내드리는 최승희의 음악이 흐르는 북카페를 듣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헨리 나우엔의 춤추시는 하나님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이해되지 않는 그런 고난을 삶에서 마주하는 순간이 있지요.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는지 하늘에 대고 괜한 시비를 걸고 싶을 때도 있지요. 바로 이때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책입니다. 애통이 변하여 치유의 터가 되게 하고 슬픔이 변하여 고난에서 춤으로 가는 길이 되게 하는 초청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헨리 나우엔의 춤추시는 하나님 중 자유로운 춤의 세계로라는 본문 전해드릴게요. 애통은 우리를 초라하게 한다. 우리가 얼마나 작은 사람인지 냉정하게 일깨워준다. 그러나 바로 그것이 춤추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일어나 첫 스텝을 내딛게 하시는 곳이다. 고통과 가난과 불편함 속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을 떠나서가 아니라 바로 그 고통 속에서 우리의 슬픔으로 들어와 우리 손을 부드럽게 잡아 일으켜 세우며 춤을 청하신다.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라 고백한 시편 기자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법을 알게 된다. 슬픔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기 때문이다. 춤출 때 우리는 자신의 좁은 자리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이 춤 동작으로 그 자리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삶의 중심을 자기에게 두지 않는 것이다. 게다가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손을 잡고 더 큰 춤의 자리로 들어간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위한 자리를 내 한복판에 확보하는 법을 배운다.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 삶은 한결 부요해진다. 온 세상이 우리의 춤판임을 알게 된다. 우리의 스텝은 한결 흥겨워진다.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도 함께 춤추도록 부르셨기 때문이다. 한 친구가 자신이 깨달은 것을 내게 편지로 썼다. 친구는 크리스마스 다음 주를 치매를 앓고 있는 자기 아버지와 함께 보내기로 했다. 어느 날 아침 그는 아버지가 계신 치료 프로그램 장소로 찾아갔다. 아버지는 몹시 불안하고 흥분한 상태였다. 아버지는 내 친구가 태어나기 훨씬 전에 세상을 떠나신 친구 할머니를 도와드려야 한다며 걱정하고 계셨다. 그 걱정은 정녕 아버지가 솔직하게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고뇌를 드러낸 것이다.
친구는 아버지를 모시고 시골길로 나가 한 시간 이상 드라이브를 했다. 둘 사이에 오가는 말은 거의 없었지만 친구는 아버지가 점점 불안에서 벗어나 진정되는 것을 느꼈다고 한다. 한 시간 가까이 말이 없던 아버지가 고개를 돌려 아들을 똑바로 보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 너랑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참 오래간만이구나. 친구는 웃으며 아버지 말이 맞다고 생각했다. 고뇌는 평안이 되었다. 상실은 수확이 되었다. 둘 사이의 침묵마저도 치유를 품고 있었다. 고난을 통과하는 과정에는 이렇게 뜻밖의 순간이 적잖이 찾아온다. 고민과 기다림 속에 선물로 찾아오는 순간은 하나님이 고난을 통과하는 길에서 만나게 하시는 사람들과 깊이 관련된 순간이다. 이렇듯 우리는 자신의 작은 자아에서 하나님의 넓은 은혜로 옮겨가는 과정을 단순한 결심이나 혼자임으로 겪지 않는다. 자신의 필요 때문에 아무 것이나 절박하게 붙잡고 싶을 때, 치유되지 않은 상처가 주변 분위기를, 분위기를 휘감을 때 우리는 불안해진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그 상처를 통해 자신이 치유돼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 깨달음 속에서 춤추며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스텝을 내디딜 지평이 은혜로 열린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춤추시는 하나님과 연결된다. 모든 것을 품으시는 사랑을 매일 매순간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사랑을 받는 법을 배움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슬픔과 상실의 경험 너머를 내다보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인내가 필요한 상황에서 참음으로 기다린다. 내게 주실 선물을 눈여겨보며 말이다. 유명한 네덜란드 화가 빈센트 반 고흐의 생기 넘치는 멋진 꽃그림들을 보라. 그는 고달픈 인생에서 얼마나 깊은 비애와 슬픔과 우울을 맛본 사람인가? 그런데도 그의 그림은 얼마나 아름다우며 환희에 차 있는가? 생명이 충일한 해바라기 그림을 보라. 슬픔이 어디서 끝나고 춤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누가 알 수 있겠는가? 우리의 영광은 고통 속에 숨어 있다. 고통을 겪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도록 기회를 드리기만 한다면 말이다. 상처에 반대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상처를 변하게 하여 더 큰 선을 이루시도록 그분께 기회를 드리는 것이며 우리와 함께 그 선을 발견하도록 다른 사람들을 춤에 초청하는 것이다.
음, 헨리 나우엔의 춤추시는 하나님 중 자유로운 춤의 세계로라는 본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을 통과하는 길에서 선물 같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신다고 하네요. 어려울 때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되고 고난을 극복하는 힘이 되지요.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으면 여기서 넘어지고 저기서 쓰러져도 주위의 지체들이 붙들어주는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내가 필요한 상황에서 내게 주실 선물을 눈여겨보며 참음으로 기다리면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그분께 기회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근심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어려운 일로 마음이 지쳐 있으신가요? 주님이 여러분께 말씀하세요. 걱정 말아라. 내가 너를 돕겠다. 내가 너를 지키겠다. 네, 찬양 한 곡 듣겠습니다. 향기로운 나무에 너 근심 걱정 와도.
너 근심 걱정 와도 어려운 일 당해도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 당해도 슬픈 일이 와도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그의 평화 속에 유하라. 그분의 영원 속에 자유하라. 주 지키리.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그의 평화 속에 유하라. 그분의 영원 속에 자유하라. 주 지키리. 주님의 사랑 나와 함께 주님의 아름다움 속에 감사하리라. 내 영혼 노래해. 주님의 기쁨 내게 있고 그 사랑 속에 내가 살며 감사하리라. 내 영혼 노래해. 내 영혼 노래해.
누군가 그랬습니다. 기쁨을 나누었더니 질투가 되어 돌아오고 슬픔을 나누었더니 약점이 되어 돌아온다고 말입니다. 이 세상에는 시기와 질투가 가득합니다. 기쁨과 슬픔을 부모 자식처럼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정말 행복하겠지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전쟁터 같은 고단한 세상도 참 아늑할 것 같아요. 그런 고마운 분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한 주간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나누고 도우며 함께하는 위로자, 격려자 되길 소망합니다. 배송이의 꿈꾸는 그곳은 전해드리면서 음악이 흐르는 북카페 다음 주에 여러분 만나뵐게요. 한 주간도 평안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이 계신 곳, 정다운 그의 얼굴 바라보며 마음껏 미소 지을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어놓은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과 춤추는 곳, 정다운 그의 팔에 안기어 마음껏 웃어댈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어놓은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과 속삭이는 곳, 정다운 그의 손을 잡고 밤새 노래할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입술에 꿀 같은 당신, 당신의 그 사랑 안에서 나를 녹여주오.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